얼음에서 물, 물에서 수증기로 변할 때, 자, 그 영 도씨 이하, 여기는 뭐 마이너스 되겠죠. 여기 얼음이 있습니다. 점점 저희가 열을 가해요. 얼음에. 그러면은 그 시간 동안 점점점 얼음의 온도는 점점 올라갈 겁니다. 그러다가 영 도씨가 되면 이제 얼음이 물로 돼요. 그래서 근데 금방 안 되겠죠. 그 어떤 특정 시간이 있겠죠. 요만큼. 이 동안은 계속 영 도씨가 유지가 됩니다. 그리고 완벽히 이제 물이 되면 그때 또 온도가 올라가요. 그러다가 백 도씨, 백 도씨가 되면은 또 온도가 백 도씨로 계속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이 구간, 이 시간 구간 동안은 계속 백 도씨 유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완벽히 완전히 수증기가 되면 그때 또 온도가 올라갑니다. 그런데 지금 얼음에서 물로 바뀌는 구간, 또 물에서 수증기로 바뀌는 구간, 이렇게 상태 변화가 되는 구간은 온도가 영 도씨 그리고 백 도씨로 이렇게 유지가 돼요. 일-, 쭉 일정하다는 거죠. 그리고 얼음에서 지금 수증기로 변하는 거가 이런 차트가 그려진다고 그랬는데, 만약에 수증기에서 얼음이 된다 그러면은 완전히 대칭되는 그런 차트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 순수한 물질 있죠. 이게 순수한 물이라고 합시다. 이 물은 얼음에서 물로 되는 이 구간 있죠. 영 도씨. 이 부분을 녹는 점이라고 그러죠. 그리고 물에서 얼음으로 되는 구간은 어는 점이라고 그럽니다. 이때 이 녹는 점, 이 녹는 점과 어는 점이 서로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물에서 수증기가 되는 끓는 점, 수증기에서 물로 되는 액화점, 그것도 서로 같고요. 자, 종이컵이 있습니다. 종이컵에 물이 있어요. 근데 열을 막 가해요. 그럼 어떻게 되나요? 종이컵이 타가지고 물이 쏟아지나요? 그렇게 안 됩니다. 어떻게 되냐면 종이컵에 물이 있을 때 물은 백 도씨에서 끓잖아요. 그리고 종이컵은 사백 도씨에서 탑니다. 발화점이 사백 도씨예요. 그러면 열이 계속 공급이 되면 백 도씨가 되었을 때 이 물이 끓으면서 날아가요. 그러면서 계속 이 종이컵은 백 도씨 유지가 되는 거죠. 근데 만약에 종이컵 물이 다 날아갔다. 그때는 종이컵이 마지막으로 타면서 사라집니다.